어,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그 절대정리 뭐야? 어, 랍이네? 아, 씨. 랍, 랍 승부인가? 어이씨. 에, 헤드샷. 나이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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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선방해, 선방해, 선방해. 아, 이거 회를 먹는다고?
민기야, 신고할게. 근데 왜 그리 뒤로 돌아? 민기야.
아, 잠깐만, 씨, 에임이.
왜 다 거기 있어? 왜 다 뒤에 있어?
그니까.
야, 기다려봐.
야, 헬산 안 되겠다.
아니, 미달산 저분 말이야.
와, 파츠가 좋네.
뭐라고?
파츠 개 좋아.
나 그거 알고 살 때부터 그렇게 돼 있었어. 내가 맞춘 게 아니야, 그거는. 원래 그렇게 돼 있었어.
아, 헬산. 아, 헬 누가 뺏어?
나 아니다.
민기야, 저기 민기야.
뭐, 나야.
헬 놔줘, 놔줘, 놔줘.
저 민기야, 민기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, 144.
아, 난간 하나 있다, 랍.
아, 144. 아, 144.
야, 난간, 난간.
아, 144.
해볼만 한데?
상대가 찐인데 해볼만 하다고, 민기야? 말이야, 방구야.
야, 개피, 개피. 와,
이제 레벨 좀 더 올려야 하나? 지금 바늘 몇 개야? 75개야? 자, 75개, 78, 81, 81, 87, 90, 99, 100, 101, 102, 103, 104, 105, 106, 107, 108, 109, 110, 120, 111, 111, 110이 맞아? 잠시만.
와.
이게 얼만데? 3, 3, 3, 4, 12. 12 곱하기 6을 해봐. 72 더하기 75야. 75는 147? 지금 147이야.
와, 나 꽤 아는 분이랑 거의 비슷해.
150쳐. 너 랍작 싸자.
기다려봐. 2번 차이거든, 지금. 3번 차이네. 어, 저거 왜 이렇게 잘 박히냐?
죽는다고, 민규야?
명강 아님? 뱃.
지금 명강 아니야, 민규.
나 하복 꼈어, 그냥.
민규야, 아이디 하나 더 완성했다. 147개. 섹스하고 싶다. 아, 섹스하고 싶다. 내 거야?
야, 의상, 의상.
이대로 계속하면 되겠다, 이거.
와. 와, 31번 했어? 와.
민규야, 신고할게. 아니, 이 아이디로 이렇게 147개를 완료했다. 이제 이.